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뭐가 배울 게 있다고 그래? 차라리 중국이나 일본을 가지.
미국 예일대 교수의 말도 안 되는 말에 학생들은 경악하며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직접 한국에 방문하여 겪은 충격적인 진실, 세계 최고 수준이 이것을 보고 배아파하며 지금까지 몰래 감추고 지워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녀는 결국 눈물을 쏟고 마는데요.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엘레노어 손필드 교수입니다. 저는 마흔두 세로 미국 예일 대학교에서 동아시아 역사와 문화를 가르치고 있어요. 제자들은 제가 동아시아에 관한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저는 꽤 구식인 생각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수업에서는 항상 중국 철학과 일본 예술에 대해 몇 주씩 할애했어요. 하지만 한국 문화요? 그건 보통 한 번의 짧은 강의로 끝내곤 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그저 더 중요한 이웃 나라들 사이의 문화적 중개자 정도였죠. 한국은 주로 중국과 일본의 영향을 받아 그것을 응용했을 뿐이에요. 마치 형과 누나를 따라하려는 동생 같다고 할까요? 저는 종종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바로 그때 동료인 빈센트 하퍼 교수가 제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연구 지원금을 받게 되어 축하해요, 엘레노어. 축하해요, 엘레노어. 서울은 언제 출발하나요? 그가 밝게 물었어요. 삼 주 후에요. 저는 책상 위 서류들을 정리하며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서 시작하는 것에 대해 별로 기대가 없어요. 차라리 더 중요한 문화적 역사가 있는 일본이나 중국에서 시작하고 싶었거든요. 빈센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글쎄요, 적어도 한국 음식은 정말 맛있잖아요. 그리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케이팝 그룹들도 뭔가 잘하고 있나 봐요. 저는 공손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대중문화 유행은 오고 갑니다. 저는 오래 남는 문화적 업적에 더 관심이 있어요. 그날 저녁 제 아파트에서 여행용 짐들을 챙기면서 전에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을 발견했어요. 제 책장에는 중국 역사 섹션과 일본 연구 섹션이 각각 한 칸씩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관련 책들은요? 반 칸도 채 안 되었어요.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대학원생 미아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교수님, 한국에 가신다니 너무 부러워요. 한국 스킨케어 제품 좀 가져다 주실래요? 화장품은 한국이 짱이거든요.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아마도 그들의 화장품 수준도 결국 다른 나라에서 온 것일 거예요. 보내자마자 제가 그녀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가 후회됐어요. 왜 그렇게 썼을까요? 미아는 그저 친절하게 말한 것뿐인데 이번 연구 여행에서는 좀 더 열린 마음을 갖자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결국 저는 학자니까요. 학자라면 이미 믿고 있는 것을 확인하기보다는 진실을 찾아야 하잖아요. 삼 주 후 인천국제공항에 내렸습니다. 높은 천장과 효율적인 설계가 돋보이는 현대적인 건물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이런 모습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손필드 교수님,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저를 맞이한 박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존경받는 학자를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제가 더 영광이죠. 저는 자동적으로 답했지만 솔직히 아직도 이곳을 세계국 연구계획 중 가장 덜 흥미로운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차를 타고 가면서 저는 창밖으로 수많은 고층 건물들, 한강을 가로지르는 화려한 다리들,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들을 바라봤어요. 도시는 초현대적인 모습과 전통이 흥미롭게 섞여 있었습니다. 교수님 숙소는 북촌 한옥마을에 있어요. 박 교수님이 설명하셨습니다. 전통적인 동네이지만 현대적 편의시설과도 가깝습니다. 문화 연구자에게 안성맞춤이죠. 그날 밤 저는 한옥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옥은 미닫이 종이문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전통 한국 가옥이죠. 머리 위에 나무 들보는 못을 사용하지 않고 고대 기술로 맞춰져 있었어요. 장인 정신이 놀랍네요. 저는 매끄러운 나무를 손으로 만지며 생각했습니다. 이 건축 양식은 독특하게 한국적이었어요. 마이너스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중국이나 일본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짐들을 풀며 제 선입견에 대해 약간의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여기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은 제 연구의 실질적인 첫날이 될 것이고 저도 모르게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저에게 무엇을 보여줄지 한번 보자고요. 저는 잠이 들면서 속삭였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몇 주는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느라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매일 아침 저는 전통 한옥 집에서 일어나 종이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였습니다. 바깥 작은 정원에서는 새들이 지저귀고 가끔은 이웃들이 마당을 쓸며 수다 떠는 소리가 들렸지요. 서울대학교에서 저는 문화연구학과에서 연구를 시작했어요. 대학 도서관은 그 규모와 소장품으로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손필드 교수님, 여기 한국 도자기에 관한 자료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실 것 같아서요. 민준이라는 저를 돕기 위해 배정된 대학원생이 말했어요. 그의 영어는 완벽했고 자기 나라의 역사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고려시대 청자에 관한 연구 논문들을 살펴봤어요. 사진에는 정교한 디자인이 새겨진 섬세한 청록색 도자기들이 보였습니다. 이런 것은 전에 본 적이 없었어요. 이 자료에 따르면 이런 도자기 기법들이 십이 세기에 발전했다고 하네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습니다. 그 시대에 정말 앞선 기술이군요. 민준 씨는 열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한국 청자는 당시 동아시아 전역에서 유명했답니다. 중국 학자들도 특별한 선물로 한국 도자기를 요청할 정도였어요. 이것은 한국 공예가 단지 중국 기술을 모방한 것이라는 제 기존 생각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진짜 더 배우고 싶다는 마음으로 일지에 꼼꼼히 메모했어요. 셋째 주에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넓은 전시실을 걷다가 조선시대 과학기구 전시물 앞에서 멈췄어요. 이것은 십오 세기 왕실의 천문시계입니다. 박물관 안내원이 설명했어요. 그녀는 톱니바퀴와 다이얼이 있는 정교한 청동장치를 가리켰습니다. 이것으로 별의 움직임을 놀라운 정확도로 추적했어요. 저는 복잡한 메커니즘을 유심히 살펴봤어요. 이 시대에 이렇게 발전된 기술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세종대왕은 과학을 사랑하셨어요. 안내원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분의 지도력 아래 한국은 천문학, 농업, 의학에서 중요한 발견들을 이루었지요.
그날 저녁 저는 집 근처 작은 식당에서 비빔밥을 먹고 있었어요. 채소, 고기, 매콤한 양념이 섞인 화려한 색감의 밥 요리였죠. 균형 잡힌 맛을 즐기며 배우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교수님, 같이 앉아도 될까요? 고개를 들어보니 대학에서 만났던 마야 나카무라 박사가 서 있었어요. 그녀는 동아시아 예술 형식을 비교하는 전문가였습니다. 물론이죠. 저는 반가운 마음으로 대답했어요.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계세요? 마야가 자기 음식을 주문하며 물었습니다. 많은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저는 솔직히 인정했어요. 미국 교과서에도 언급되지 않은 한국의 업적들을 발견하고 있어요. 마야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처음 왔을 때 똑같은 경험을 했어요. 서양 학계는 한국의 공헌을 대부분 무시해왔죠. 저 자신의 편견을 인식하는데도 몇 년이 걸렸어요. 당신도 그런 편견이 있었나요? 저는 그녀의 솔직함에 놀라서 물었어요. 물론이죠. 제 할아버지는 일본 분이셨는데 항상 일본 문화가 우월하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미국 대학에서 공부할 때도 동아시아 과목에서는 중국과 일본만 중요하게 다뤘죠. 한국은 거의 언급도 안 했어요. 저는 그녀의 솔직함이 고마웠습니다. 그럼 무엇이 당신의 관점을 바꿨나요? 직접 증거를 눈으로 본 것이죠. 마야가 말했어요. 그리고 서양 교과서가 누락한 부분을 채워준 한국 학자들을 만났고요. 식사를 마치며 마야는 다가오는 행사에 대해 언급했어요. 다음 달에 큰 동아시아 문화교류 학회가 열려요. 중국, 일본, 한국의 많은 학자들이 참석할 거예요. 해리슨 리드 박사도 포함해서요. 저는 살짝 인상을 찌푸렸어요. 해리슨 리드가 온다고요? 아시나요? 우리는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실 해리슨 리드 박사는 제 최대 학문적 경쟁자였어요. 그는 일본 역사 전문가로 종종 한국 문화의 공헌을 무시했죠. 제가 이제 의문을 갖기 시작한 바로 그런 구시대적 견해를 그도 가지고 있었는데도 그는 제 연구를 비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학회가 재미있겠네요. 마야는 의미심장한 미소로 말했어요. 리드는 동아시아의 문화 전파 영향의 방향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날 밤 저는 리드 박사의 최근 출판물을 온라인에서 찾아봤어요. 그의 최신 논문은 한국의 문화적 요소들은 주로 우월한 중국과 일본 형태에서 차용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 무시하는 듯한 말을 읽으니 불편했어요. 그것은 얼마 전까지 제가 했던 말들과 너무 비슷했으니까요. 다음 날 저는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화려하게 채색된 디자인이 있는 웅장한 건물들을 걸으며 이 건축 양식이 얼마나 독특한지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이 궁궐 건물들은 중국 황실 건물과는 완전히 다른 원칙을 따르고 있군요. 저는 연구용 사진을 찍으며 혼자 생각했습니다. 근처에서 학교 견학 소리가 들렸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모든 사람들, 특히 중국 글자를 공부할 여유가 없는 일반 백성들도 쉽게 읽고 쓸 수 있게 하기 위해 한글을 만드셨어요. 그녀가 설명했습니다. 왕은 우리말은 중국어와 소리가 다르니 우리 고유의 글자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학생들을 따라다니며 선생님이 한글이 각 소리를 낼 때 입 모양을 보여주도록 과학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을 들었어요. 정말 뛰어난 혁신이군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천사백 년대에 일반 사람들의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 특별히 알파벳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진보적이었네요.
그날 저녁 저는 미국 학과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여기서의 연구는 한국 문화 발전에 대한 서양의 표준적 견해에 도전하는 중요한 자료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과정에서 더 많은 인정을 받아야 마땅한 독특한 한국의 혁신 사례들을 많이 찾고 있어요. 돌아가서 이런 발견들을 공유하기를 기대합니다. 보내기 전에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저는 절대 이런 말을 쓰지 않았을 테니까요. 드디어 동아시아 문화교류 학회 당일이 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웅장한 강당에 들어서자 긴장으로 제 속이 살짝 떨렸어요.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이 방을 가득 채웠고 그들의 목소리는 흥분된 웅성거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필드 교수님, 서울에서 뵙다니 정말 놀랍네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해리슨 리드 박사가 평소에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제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완벽하게 빗어 넘긴 회색 머리에 자리에 어울리지 않게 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어요. 리드 박사님, 저는 공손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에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 아, 가끔 방문합니다. 그는 손을 무심하게 흔들며 말했어요. 주로 제 일본 연구를 위한 비교 자료를 모으려고요. 오늘 제 기조연설은 역사적으로 문화적 혁신이 주로 중국과 일본에서 한국으로 흘러들어갔다는 내용입니다. 제 얼굴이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지난 몇 주 동안 발견한 모든 것을 생각하면 그의 구시대적 관점은 단지 틀린 것이 아니라 무례하게까지 느껴졌습니다. 그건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저는 간신히 말했어요. 사실 저는 서양 학계가 인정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한국 문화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증거들을 발견했거든요. 리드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습니다. 정말요, 엘레노어? 몇 주 만에 현지인처럼 되셨나요? 당신에게서는 더 객관적인 학문적 태도를 기대했는데요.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학회 주최자가 모두 자리에 앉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아침 발표 내내 앉아 있으면서 제 차례가 왔을 때 어떻게 리드의 주장에 반박할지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점심 식사 후 리드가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파워포인트 제목은 동아시아의 문화 전파 혁신의 흐름이었어요. 역사적으로 리드는 자신감 있게 시작했습니다. 문화적, 기술적 혁신은 주로 중국에서 시작되었고 일본이 정교한 응용을 발전시켰습니다. 이 두 강대국 사이에 위치한 한국은 주로 문화 전파의 통로 역할을 했지요. 리드는 중국과 일본에서 한국으로 흐르는 화살표가 그려진 지도를 보여주었지만 한국에서 밖으로 나가는 화살표는 거의 없었어요. 이것을 지켜보며 저는 제 노트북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예를 들어 금속 활자 인쇄술을 보세요. 리드는 계속했어요. 한국이 이 기술을 사용한 것은 사실이지만 핵심 혁신은 분명히 중국에서 왔습니다. 한국의 응용은 기껏해야 사소한 기술적 조정에 불과했죠. 저는 제가 듣고 있는 것을 믿을 수 없었어요. 이것은 제가 연구해온 역사적 증거와 완전히 모순되었습니다. 질문 시간에 저는 손을 들었어요. 리드 박사님, 천삼백칠십칠 년 직지의 금속 활자에 대한 과학적 분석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목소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물었습니다. 합금 구성과 주조 방식은 중국 기술과 뚜렷한 차이를 보이며 사소한 조정이 아닌 중요한 기술적 혁신을 나타냅니다. 리드는 도전을 받아 놀란 듯 보였어요.
글쎄요, 손필드 교수님, 개별적인 예시가 문화 전파의 전체적인 패턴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하나의 예가 아니에요. 저는 심장이 두근거리며 계속했습니다. 한국의 청자 기술, 천문기구, 음악적 혁신 모두 중국과 일본을 포함한 더 넓은 지역에 영향을 미친 독특한 발전을 보여주고 있어요. 리드의 얼굴이 살짝 붉어지며 방 안의 분위기가 팽팽해졌습니다. 당신이 주최 측에 호의적으로 보이기 위해 한국의 공헌을 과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좋은 학문이 아니죠. 이런 무례한 발언에 방 안은 탄식과 수군거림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분노로 얼굴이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증거에 기반한 결론을 말하고 있어요, 리드 박사님. 안타깝게도 표준 서양 교과서들이 간과해온 증거들입니다. 과거에 제가 쓴 교과서들도 포함해서요. 사회자는 빠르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갔지만 이미 일은 벌어진 후였어요. 커피 브레이크 시간에 학자들은 작은 그룹으로 모여 우리의 예상치 못한 충돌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정말 파장을 일으키셨네요. 마야가 저에게 차 한 잔을 가져오며 말했어요. 그런 잘못된 특징 묘사를 그냥 넘길 수 없었어요. 저는 아직도 화가 나서 대답했습니다. 제대로 된 증거도 없이 이십 분 동안 한국의 문화적 성취를 무시한다고요? 그건 학문이 아니에요. 다음은 교수님 발표 차례예요. 마야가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마지막으로 슬라이드를 검토했어요. 연단으로 다가갈 때 저는 팔짱을 끼고 회의적인 표정으로 앞줄에 앉아있는 리드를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 발표는 초기 한국 인쇄 혁신과 세계 역사에서의 그 중요성을 살펴볼 것입니다. 저는 직지의 인쇄 기술, 금속학적 분석, 그리고 한국의 금속 활자가 중국 방식과는 구별되는 독특한 기술적 경로를 나타낸다는 것을 증명하는 역사적 문서에 대한 상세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인쇄 기술이 일본으로 퍼져 그곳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다는 것도 설명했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리드를 직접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증거는 한국이 단순히 문화적 혁신의 수동적 수용자가 아니라 동아시아와 세계 유산의 중요한 공헌을 한 기술적, 예술적 발전의 적극적인 중심지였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많은 청중들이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는 가운데 박수가 열렬했어요. 하지만 리드는 무표정한 얼굴을 유지했습니다. 학술대회 이후 이 주일 뒤 저는 서울에서 약 두 시간 거리에 있는 안동이라는 작은 도시를 찾아갔어요. 현대사회에 여전히 살아있는 전통마을의 삶과 민속을 연구하고 싶었거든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회마을은 육백 년 넘게 같은 가문이 살아온 특별한 곳이에요. 김 노부부의 전통 한옥에 머물면서 이 마을의 깊은 역사를 직접 경험할 수 있었죠. 나무 마루는 걸을 때마다 정겹게 삐걱거렸고 종이 창문은 밤에 등불처럼 포근하게 빛났어요. 칠십 대 노부부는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을 놀랍도록 잘 조화시켰어요. 김할머니는 매일 손주들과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를 하면서도 전통 토기 화덕에서 음식을 만들고 옛날 가사 풍습을 꼼꼼히 지켰어요.
이들의 모습은 한국 전통 문화의 살아있는 증거였죠. 제 연구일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한국의 전통은 과거에 멈춰있지 않아요. 핵심 가치를 간직하면서 끊임없이 진화하는 문화예요. 어느 저녁 김 할머니와 함께 저녁 준비를 하다가 김 할아버지 책상 위 오래된 책들을 발견했어요. 할머니는 상세히 설명해 주셨죠. 우리 집안은 대대로 마을 의사였어요. 이 책들은 조상들이 만든 치료법을 꼼꼼히 기록한 의학 문서예요. 그날 밤 김 할아버지는 천칠백 년대부터 이어져 온 가족 의학 문서를 자랑스럽게 보여주셨어요. 상세한 한약 그림, 침술 경혈도, 정교한 수술 기법 등이 놀랍도록 잘 보존되어 있었죠. 각 페이지는 조상들의 지혜와 노력을 증명하는 생생한 기록이었어요. 이 여름 열병 치료법은 아주 증조 할아버지가 개발하셨어요. 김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셨어요. 끔찍한 전염병 이후 전통 지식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의적으로 결합하셨죠. 제가 물었어요. 이 의학 방법들이 중국 의학의 영향을 받았나요? 김 할아버지는 깊이 있게 대답해 주셨어요. 기본 원리는 일부 비슷해요. 하지만 많은 치료법은 우리 지역의 특별한 질병을 다루기 위해 한국의 약초를 활용해 만들어졌죠. 오히려 이 치료법들이 나중에 중국과 일본에 전해져 더 나은 치료 방법으로 채택되기도 했어요. 삼 일 후 예상치 못한 재난이 마을을 덮쳤어요. 여름 폭우로 마을 인근 강물이 급격히 범람하면서 자정이 되자 마을 아래쪽 지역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죠. 고대 가옥과 문화유산들이 위험에 처했어요. 비상경보가 모든 전화기에서 울려 퍼졌고 김 할아버지가 제 방으로 급히 들어오셨어요. 교수님, 마을 아래쪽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문화유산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해요. 늦은 시간 쏟아지는 비에도 불구하고 저는 마을의 비상대응에 합류했어요. 마을 사람들의 단결된 모습은 정말 놀라웠죠. 청소년들은 노인들을 도왔고 중년들은 인간 사슬을 만들어 마을 박물관의 귀중한 유물들을 구해냈어요. 무릎까지 차오른 물속에서 김 할머니와 함께 고문서들을 높은 곳의 마을회관으로 옮겼어요. 힘들었지만 사명감의 에너지가 솟구쳤죠. 지호라는 마을 보존 전문가는 제게 말했어요. 이 문서들은 오백 년 마을 역사를 담고 있어요. 반드시 건조하게 보존해야 해요. 새벽이 되자 비가 그쳤어요. 마을은 피해를 입었지만 인명피해는 없었고 대부분의 역사적 유물도 지켜냈어요. 지호는 제가 구한 문서들 중 십팔 세기 천문 관찰과 수학 계산서를 보여주었어요. 이 계산법은 당시 중국이나 유럽의 방법보다 더 정확했어요. 지호의 설명에 저는 놀랐죠. 서양 학계에서는 이런 한국의 수학적 혁신을 전혀 알지 못했거든요. 서울로 돌아와 안동에서 모은 자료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마을의 수학 문서와 의학 문헌은 한국의 독자적인 과학 혁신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였죠. 박 교수님과 만나 제 발견을 이야기했어요. 이 마을 문서들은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풍부한 문화교류의 패턴을 보여줍니다. 박 교수님의 따뜻한 미소가 기억에 남아요. 서양 학자가 이런 관점을 이야기해주니 참 반갑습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이런 공헌을 알리려 노력해왔거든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부끄러워요. 박 교수님은 격려해 주셨어요. 중요한 건 증거를 바탕으로 자신의 견해를 바꿀 수 있는 용기예요. 그것이 진정한 학문적 자세입니다. 앞으로 제 연구와 강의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한국 문화에 대한 편견을 깨고 더 공정하고 정확한 관점을 학생들에게 전달하고 싶어요. 안동에서의 경험은 제게 학문적 자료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살아있는 문화와 진정한 인간애를 느꼈거든요. 한국에서 여섯 달을 보내며 제 모습은 많이 달라졌어요. 제 작은 아파트는 이제 책들과 연구자료, 그리고 한국의 소중한 기억들로 가득 찼어요. 제 책장은 처음 도착했을 때와는 완전히 달라졌죠. 어느 아침 윌리엄스 교수님의 이메일 한 통이 제 삶을 바꿨어요. 엘리너 교수님, 선생님의 한국 과학 발견에 관한 논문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어요. 교수님들이 강의 자료를 업데이트하고 싶어하고 학생들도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해요. 연구 경험에 대해 화상 강연을 해주시겠어요? 제 얼굴에 미소가 어렸어요. 제 연구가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망설임 없이 수락했죠. 화상 강연 날 카메라를 바라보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이웃 나라의 문화를 그저 따라하는 곳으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놀랍도록 독창적이고 깊은 역사를 가진 나라였죠. 천문학 계산, 의학 고문서, 독특한 예술 등 한국의 놀라운 문화유산을 설명했어요. 저는 서양 학계가 동아시아 문화를 얼마나 편협하게 바라보았는지 이야기했죠. 동료 교수님의 날카로운 질문에 대답했어요. 한국을 과대평가하는 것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저는 어떤 문화가 우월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보려고 해요. 강연 후에는 수많은 이메일이 쏟아졌어요. 동료 학자들이 함께 연구하고 싶어 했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몇 주 저는 중요한 장소들을 다시 찾아갔어요. 홍수 때 도왔던 마을, 한국 인쇄 혁신을 처음 알게 된 박물관. 각 장소는 특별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었죠. 김 부부는 특별히 서울까지 와서 작별 인사를 전했어요. 정성스럽게 만든 김치와 떡을 건네며 꼭 다시 오라고 했죠. 마지막 밤 마야, 박 교수님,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저녁 식사를 했어요. 박 교수님이 물었어요. 이 일 년 동안 무엇을 얻어가세요? 제 대답은 간단했어요. 맛있는 음식으로 살이 찐 것 말고요. 학문적 진실은 항상 의문을 품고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제 책에 서문을 썼어요. 이 책은 고백으로 시작해요. 저는 잘못된 생각들로 가득 찬 가방을 들고 한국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제 인생이 바뀌었죠. 한국은 저에게 열린 마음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것이 가장 소중한 배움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손필드 교수의 연구 여정을 통해 한때 경시했다던 한국 문화가 얼마나 놀랍고 풍부한지 직접 경험한 감동적인 이야기였네요. 편견을 넘어서 진실을 마주한 순간들이 삶에 얼마나 축복인지 이번 사연을 통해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분명 큰 울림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핫감동이었습니다.